예수님은 이 땅에 죽으시러 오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죄에서 구원하시고자 하는 그 일을 십자가에서 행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바로 그 일을 행하는 첫 단계는 예루살렘, 그분이 잡혀서 죽게 될 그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 일이었습니다. 그분이 예루살렘으로 들어갈 때에 백성들은 그분을 두 가지 순으로 영접했습니다. 첫 번째는 왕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왕으로 영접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그분을 나의 왕으로, 그분을 나의 주인으로, 그래서 그분의 다스림을 받으며 사는 것, 이것이 신앙인들의 참된 모습인 것입니다. 또 백성들은 자기들의 구원자로 영접했습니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우리의 구원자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시고, 우리를 삶의 무거운 짐으로부터 구원하시고, 우리를 삶의 모든 고난 가운데서 구원하실 수 있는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내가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면 적어도 이 두 가지 문제, 내 인생에 있어서, 내 삶에 있어서 예수님은 나의 왕이라는 것, 그리고 유일한 나의 구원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라고 하는 이것을 분명하게 정리하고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왕으로서 구원자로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 그분께서 제일 먼저 방문하신 곳이 바로 예루살렘 성전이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신 예수님은 열을 받게 되셨어요. 무슨 일이 예수님을 열받게 하셨을까? 12절 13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성전에 들어가셨는데 성전이 장사하는 곳으로 변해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생각에 성전에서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그런데 그게 가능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백성들이 성전에 와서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 드릴 제물을 먼 곳에서부터 가지고 온다는 것이 어려웠어요. 오다가 상처가 나면 온전한 제물로 드릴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인간들이 편리하게 생각해서 그냥 몸으로 와서 돈 주고 성전에서 제물을 사서 하나님 앞에 드리면 좋겠다. 아주 좋은 아이디어였어요.
그런데 시중에서 5만 원이면 살 수 있는 비둘기를 똑같은 질의 비둘기를 10만 원에 파는 거예요. 오히려 모든 이윤을 다 빼고 3만 원에 팔아야 옳을 텐데 5만 원짜리 비둘기를 10만 원에 팔아서 두 배의 이윤을 남기는 이런 매매 행위가 벌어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 앞에 동전으로 헌금을 할 때 인간들의 손에서 손으로 옮겨 다니던 그 동전은 거룩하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물이 될 수 없다. 그래서 아주 새 동전을 성전에서 바꿔주는 그걸로 예물을 드렸어요. 그런데 그 환전하는 과정 중에 예를 들어 1,000원을 받았으면 500원만 내어주면서 나머지 이윤을 챙겼다는 거예요. 이렇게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와서 가만히 보니까 그 성전은 장사하는 사람들의 소굴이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그 일로 인하여 우리 예수님께서 열을 받게 되셨다는 것입니다. 이 성전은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화를 내실 수밖에 없는 이 성전이 가지고 있었던 심각한 문제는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우선순위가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예배를 위해서 재물을 팔았고 예배를 위해서 깨끗한 동전을 바꿔주는 그러한 일이 진행됐어야 하죠. 그런데 그 환전과 재물을 팔아서 이익을 챙기기 위하여 예배가 존재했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심각한 문제가 있어서 예수께서 그들을 향하여 화를 내시며 성전을 깨끗하게 정리하는 일을 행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교회 안에서 봉사하는 사람들에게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고 예배가 우리를 위해서 있다, 이렇게 생각한다면 크게 실수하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에 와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뭐냐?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어떤 실수를 범할 수 있는가 하면 예배가 뒤로 가고 부수적인 것이 더 우리 앞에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언제나 우리는 예배를 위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예배가 나를 위해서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주일날 목회자들이, 장로님들이, 집사님들이 안내를 하고 주차 정리를 하고 성가대원으로 봉사를 하고 찬양팀들이 찬양을 하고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착각하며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느냐면 내가 하는 그 일을 위해서 예배가 있는 것처럼 그렇게 섬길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순서를 분명하게 우리는 정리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참된 예배자로 하나님 앞에 서 있어야 합니다. 예배가 가장 중요한 목적이기 때문에 예배를 차선으로 하고 부수적인 것을 우선으로 해서 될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있는 것이지 나를 위해서 하나님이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교회를 위해서 내가 있는 것이지 나를 위해서 교회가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배를 위해서 내가 오늘 있는 것이지 나를 위해서 예배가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잘못된 그들의 신앙을 분명하게 깨닫고 그들을 향해 이렇게 지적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셨던 말씀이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여러분, 기도라는 것은 하나님과 교제하는 방법이죠. 하나님과 교제한다는 것의 최고의 방법은 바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은 내 집은 예배하는 집이다, 그런 말로 해석할 수 있는 거예요. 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이 가장 먼저 성전을 찾으셨을까요? 이스라엘의 가장 큰 문제가 바로 성전 예배에 있었기 때문에 예수께서 그곳을 먼저 찾아가셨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두 가지 사실을 발견하는데, 하나는 교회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 교회가 해야 할 하나님 앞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예배가 살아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배가 죽어 있고 그 외 많은 활동이 살아있다면 그것은 참 교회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예배, 이것은 교회가 하나님 앞에서 가장 중요하게, 가장 귀하게 여기고 해야 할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된 교회는 언제나 영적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건강한 교회를 보면 그 교회가 추구하고 있는 교회의 철학 중에 하나가 예배 공동체가 되는 거예요. 그만큼 교회의 제일 사명이 예배에 있다는 것을 강조하는 거예요. 조금 더 나아가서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은 바로 예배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예배가 타락하면 신앙도 타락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예배가 가장 중요하지 않으면 신앙의 문제가 심각하다는 것입니다. 이만큼 그리스도인의 삶에 있어서 예배란 차선이 될 수 없고 언제나 우선이 되어야 하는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해야 하고, 찬송을 부를 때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할 수 있어야 하고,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마음을 찔러 쪼개는 성령의 터치를 경험할 수 있어야 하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에게 임하는 것들을 경험해야 하고, 예배 가운데 임하는 그 성령님으로 인해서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지고 우리의 마음이 새로워지고 우리의 삶이 새로워지고, 그래서 일주일 동안 세상을 향하여 담대하게 승리하며 주님과 함께 살다가 다시 예배자로 돌아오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참된 예배자가 되는 것입니다. 예배는 의무감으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율법 때문에 오는 것이 아닙니다. 혹시나 내가 예배를 빠지면 하나님이 나에게 일주일 중에 어떤 징벌을 줄까봐 두려운 마음으로 오는 것도 아닙니다.
혹시나 교통사고 나는 것은 아닐까, 이런 불안감 때문에 예배 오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정말 참된 예배자가 되면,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면, 성령의 터치를 경험하면 예배하러 오는 길이 기쁘고, 예배하는 일 그 자체가 기쁘고, 예배가 사모해지고, 찬양이 사모해지고, 기도가 사모해지는 거예요. 이런 예배가 참된 예배라는 거죠. 여러분은 어떤 예배자로 오늘까지 하나님 앞에 나오셨습니까? 예배 시간에 무슨 생각을 하며 여러분의 자리에 앉아 있습니까? 오늘 뭐 먹고 왔는데 예배 마치고 가면 또 뭘 먹을까? 혹시 이런 생각하고 있는 분 계십니까? 언젠가 제가 모 교회에서 설교하다가 시험에 들었어요. 여러분, 설교하는 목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십시오. 저 뒤에 맨 끝자리에 앉아있던 어떤 자매님이 설교 시작해서부터 3분의 2 정도를 스마트폰만 보고 있는 거예요. 설교하다 말고 그 스마트폰 좀 그만 보시라고 그 말이 목구멍까지 올라왔지만 참았어요. 무슨 생각으로 교회를 왔을까? 하나님 앞에 뭐하러 왔을까? 그 자매님을 향하여 제 안에 큰 질문이 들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배가 빠진 신앙은 신앙이 아닙니다. 예배에 감격이 없는 그리스도인의 삶은 능력이 없습니다. 우리의 삶에 예배를 가장 중요시 여기지 않으면 한 주간의 삶이 소홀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만큼 교회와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예배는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간증할 때에 예배를 통하여 내가 체험한 하나님, 예배를 통하여 내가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 예배를 통해서 경험한 하나님의 위로, 이런 것들이 막 자랑할 수 있을 정도로 예배 가운데 이러한 성령의 다이나믹한 역사가 일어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배는 극장 오는 것이 아닙니다. 구경하러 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예배를 본다, 예배를 보러 간다고 하면 잘못된 거예요. 예배는 하는 것이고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도 예배하는 자라고 하지 예배 보는 자라고 하지 않아요. 여러분이 참여자가 되는 거예요. 예배의 봉사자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성전에 와봤더니 교회가 가져야 될 가장 중요한 예배의 기능을 완전히 잃어버리고 예배를 통해서 그것을 빙자해서 이윤을 추구하는 봉사자들의 모습만 거기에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향하여 분노하시며 그들을 향해 내 집은 예배하는 집이라는 것을 선포하셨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조금 더 깊이 있게 생각할 것이 있어요. 하나님의 집을 우리는 성전이라고 말하죠. 신성한 전당, 거룩한 집이다. 그런데 그 거룩한 집이 또 하나 있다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참된 예배자가 되어야 하는지 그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보면 우리의 몸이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이다 말씀하고 있어요.
아주 중요한 개념을 오늘 우리가 배우게 되는데, 교회는 예배를 드리는 것이 가장 중요한 사명이다. 그리스도인들은 참된 예배자가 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다. 왜냐하면 우리들의 몸도 성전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몸도 성전이기 때문에 성전이 해야 할 제1의 기능은 하나님 앞에 참된 예배를 드리는 것이다. 그래서 결코 예배가 우리의 삶의 차선으로 밀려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우리가 성전이라고 말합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여러분의 구세주로 고백하고 그분을 여러분의 주인으로 구원자로 영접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그 순간에 성령께서 우리 안에 임재하는 거예요. 성령께서 여러분 안에, 여러분의 그 육체 안에 들어와 여러분과 같이 사신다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6장 19절 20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이것을 더 구체적으로 표현하고 있는데, 우리의 몸을 값을 지불하고 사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몸이 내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몸이 성령님의 집이 되니까 성령께서 당신의 집으로 이사를 오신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우리 안에 계신 거예요. 더 이상 내 몸은 내 것이 아니고 성령님의 것이라는 거예요. 그분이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시기에 우리의 몸을 성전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신 곳은 거룩한 곳이기에 여러분의 육체가 성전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전으로서 해야 할 가장 중요한 기능이 바로 예배라는 것입니다. 교회에 있을 때나 가정에 있을 때나 직장에 있을 때나 여러분은 참된 예배자로서의 사명을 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러면서 너희 안에 성령이 거하심으로 너희 몸은 성전이기에 너희들은 거룩하다. 그래서 이 몸을 더럽혀서는 안 된다. 그리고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한다. 우리가 우리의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 뭐냐? 참된 예배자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날마다 나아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성전의 기능을 다하면서 믿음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교회도 예배가 가장 중요한 사명이 되어야 하고 우리들도 성전으로서 참된 예배자가 되는 것. 이것이 예수께서 우리를 향하여 말씀하시는 오늘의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몸이 거룩해지지 않으면 참된 예배자가 될 수 없어요. 내 마음과 생각이 거룩하지 않으면 참된 예배를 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회에 와서 제일 먼저 머리를 숙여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거룩이 내 안에 임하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몸이 깨끗하게 씻어지도록 기도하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더러운 제물을 하나님은 받지 않으시기 때문에 거룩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거룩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므로 참된 예배라는 것은 주일날 교회에 와서 예배드렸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한 주간 동안에 세상 가운데서 오염되었던 우리 생각과 마음과 우리의 육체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이 씻어지고 그분이 받으실 만한 거룩한 산제사로 드려질 때 참된 예배가 드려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은 우리의 생각을 더럽히고 우리의 마음을 더럽히고 우리의 몸을 더럽힐 것들로 가득 차 있어요. 그런 것에서 우리의 순결을 지키고 우리의 거룩을 지키는 것, 이것이 예배자의 삶의 태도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먹고 똑같이 행하고 똑같이 살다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는 건 참된 예배가 될 수 없다는 거예요. 분명히 세상에서 살지만 그들과는 구별된 모습으로 이 땅을 살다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려야 그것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참된 예배자의 예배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로부터 참된 예배자가 되기를, 참된 예배가 드려지기를 기대하고 기다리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성전 안에서 이러한 참된 예배가 온전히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열 받으시고 그들을 향하여 교회의 참된 사명을 선포하셨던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 교회에서 일어날 또 하나의 일을 보여주셨는데 14절입니다. 맹인과 전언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오매 고쳐주시니, 맹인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왔더니 예수님이 그들을 고쳐주셨어요. 교회는 세상에서 질병에 걸려 사는 자들, 죽음의 병에 걸려 사는 자들, 육신의 병에 영이 병들어 사는 자들, 그들을 치료하는 역할을 감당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치료와 회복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느냐? 정말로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참된 예배를 드리기만 하면 예배 가운데 치료가 일어나고 예배 가운데 회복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 예배를 드리면서 내 안에 어떤 영적 감각이, 영적 변화가 전혀 나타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로 찬양에 몰입해 보십시오. 그 멜로디와 가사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마음이 집중되어 보십시오. 하나님의 터치가 느껴지게 될 것입니다. 찬송을 통해서 여러분의 영혼을 만지시고 여러분의 마음을 만지시고 여러분의 상처를 만지시는 성령님의 터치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거기에 예수께서 행하셨던 그러한 치유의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의 참여자로서 정말로 여러분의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부르짖어 보십시오. 기도 가운데 성령의 능력이 내 안에 임재하는 것을 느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생각의 문을 활짝 열고 선포되는 말씀에 귀를 기울여 보십시오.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이 여러분에게 들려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순간 예수께서 병든 자를 고치셨던 그 치료의 역사가 여러분 안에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정말로 여러분이 참된 예배를 드린다면, 정말로 여러분이 참된 예배자가 되기만 한다면 예수께서 행하셨던 그 치료의 기적의 일들이 예배 가운데 우리 안에서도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정말로 우리가 예배만 잘 드려도 참된 예배자가 돼서 예배의 감격에만 빠져도 이 땅에서 경험하는 삶의 모든 문제들이 그분의 능력으로 자연스럽게 해결되고 치료되고 회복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참된 예배자가 되어서 예배의 감격에 빠질 필요가 있는 거예요. 매주 드리는 예배가 율법 때문에 할 수 없이 와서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체험하고 은혜의 물에 빠지고 축복의 물에 빠지고 성령의 물에 빠지고 위로의 물에 빠지고 격려의 물에 빠지고, 그래서 우리의 험난 모든 것들이 그분의 능력으로 깨끗이 치료되고 씻어지고 회복되고 그리고 다시 삶의 자리로 돌아가는 이러한 예배의 기적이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예수님은 예배를 회복시키시고 육신이 연약한 자들을 회복시키는 엄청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셨는데 그 일을 구경하는 그 현장에 성전의 지도자들은 어떤 반응을 보였습니까? 15절 16절 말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하시는 이상한 일과 또 성전에서 소리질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 어린이들을 보고 노하여 예수께 말하되 그들이 하는 말을 듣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 어린 아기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하게 하셨나이다 함을 너희가 읽어본 일이 없느냐 하시고, 예수님께서 하나님으로서의 위대한 일들을 자기들이 눈으로 보는 그 앞에서 행하시는데 그들은 그 예수님이 하신 일들을 이상하게 여겼다는 것입니다. 자기들이 흉내낼 수 없는, 자기들이 해보지도 못한 그 일을 기적을 행하시는 예수님을 보고 그들의 마음이 믿음이 생겨난 게 아니라 이상한 인간이다, 저런 짓을 다 하네, 이렇게 이상하게 여겼다는 거예요. 아니, 억지로 예수님의 능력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그들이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오늘날 사람들을 보면 하나님의 존재를, 하나님의 능력을 억지로 인정하지 않으려고 마음을 닫아버리고 자기가 눈으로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구원의 메시지를 거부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어요. 더 나아가서 이들은 예수님께 분노했어요. 왜 분노했을까요? 예수님을 찬양하는 어린 아이들을 보고 분노했던 거예요. 그러나 그들의 분노 속에는 자기들의 무력함이 숨겨져 있었고 자기들의 이윤이 사라져버린 것에 대한 분노가 담겨져 있었고 어쩌면 예수님에 대한 질투가 그들의 분노 속에 묻혀 있었을 것입니다. 시기하는 마음이 그 속에 묻혀 있었을 것입니다. 이러한 반응을 보이는 지도자들을 보면서 우리가 두 가지를 발견하는데, 하나는 복음이 증거되는 곳에는 언제나 거부하는 세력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누구에겐가 전도할 때에 그가 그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거부한다고 해서 절대로 실망하거나 절망하지 마십시오. 복음이 있는 곳엔 언제나 거부하는 세력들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계속해서 복음을 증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 예수님을 거부하는 이 지도자들 속에서 발견하는 것은 구원은 선택된 자들에게만 주어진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정말로 이들이 올바른 사람들이었다면 예수님 앞에 머리를 숙이고 베드로가 그랬던 것처럼 선생님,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당신은 왕이십니다. 당신은 구원자이십니다. 나를 구원하여 주소서. 이렇게 무릎을 꿇고 그 앞에 나아갔어야 했을 거예요. 많은 병자들도, 많은 환자들도, 많은 어린 아이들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왕이신 것을 알고 구원자이신 것을 알고 그분 앞에 나아가 찬미하는데 이 영적 리더들은 그것을 거부하고 믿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전도할 때 보면 별로 깊은 설명이 없었는데도 예수님을 믿겠다고 마음을 열고 나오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무리 자세하게 설명해줘도 믿지도 않고 거부하는 사람이 있어요. 쉽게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렵게 계속 거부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런 모습을 보면서 구원은 선택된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다. 지금 이 예배하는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 여러분은 바로 구원으로 초대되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복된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복된 자들로서 하나님 앞에 해야 할 가장 큰 사명이 뭐냐? 참된 예배자가 되는 것입니다. 한 주일 동안 우리가 어떻게 인생을 살아가야 합니까? 참된 예배자로 한 주간을 사십시오. 그것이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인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예배의 감격에 빠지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찬송의 은혜에 빠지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의 능력에 빠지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묵상할 때 성령의 감동하심이 여러분이 있는 그곳에서 놀랍게 놀랍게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